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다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주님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우리 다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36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겨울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이제 봄을 맞이하여서 우리 또다시 목장 모임을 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행복한 목장 다시금 또 함께 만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이었죠. 하지만 그는 예수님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베드로는 그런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죠. 여러분, 우리가 믿는 복음에는 아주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담의 죄로 인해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류를 예수님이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같은 사실이 매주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에 잘 담겨 있습니다. 사도신경은 예수님의 신분과 정체성에 대한 우리의 고백이요, 또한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가, 즉 예수님의 생애의 사역에 대한 고백이 아주 잘 담겨져 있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로 시작되어진 이 고백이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자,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신앙의 고백이 이 사도신경에 잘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예수님에 대한 바른 신앙의 고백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방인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였지만 예수님은 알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구원자로 오셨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그를 위해서 예수님의 생애와 복음을 전해줍니다. 또한 설교 말미에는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만이 구원을 얻는다고 힘주어 선포하죠. 우리 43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그 이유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목장 식구 여러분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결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가 절대적인 것을 부정하고 모든 것을 상대화하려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성경의 권위를 부정하는 이 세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자이심을 굳게 믿고 또한 선포하며 담대히 담대히 이 시대를 또한 코로나 상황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